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수요함수 관련해서 보통 수요함수와 보상 수요함수를 어떻게 도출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경제학은 실제 문제를 풀어보셔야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한번 어떻게 직접 도출되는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효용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콥-더글라스 효용함수죠. 그때 x랑 y에 대한 어떤 보통 수요 함수를 도출해 보자 이거고요. 이 번은 똑같습니다. 효용함수 똑같이 주어져 있을 때 보상수요함수를 도출해 보자. 그리고 삼 번은 어, 가격과 소득이 주어져 있는 경우에 구한 보통 수요량과 가격과 효용이 주어졌을 때 구한 보상 수요량이 같다는 것을 위해 효용함수를 가지고 증명해 보세요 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한번 보시죠. 일 번. 자, 일 번은요, 우리가 효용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그걸 가지고 보통의 수요함수를 도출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 첫 번째, 여러분 수요함수라는 게 뭐예요? 수요함수라는 게 수요함수라는 거는 가만히 보시면 x에 대한 수요함수다라고 하면 우리가 첫 번째 x의 가격과 y의 가격과 그리고 소득으로 나타내는 게 일반적인 보통의 수요함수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얘기는요, 이렇게 쭉 보시면 주어져 있는 예산 제약 하에서 효용 극대화하는 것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효용 극대화되는 선택점 이렇게 찾아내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요, 점점점점 해가지고 x에 대한 효용 극대화되는 최적 수요량을 우리가 찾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이 수요함수는 이런 식으로 x 가격, y 가격, m으로 구성되면 되는데 요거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목적식과 제약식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목적식과 제약식 한번 다시 체크해 볼게요. 자, 목적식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목적식은 우리가 이제 효용을 극대화하는 거죠. 효용함수 이렇게 돼요. 우리가 이제 콥-더글라스 효용함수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약식은요, 예산제약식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제약식은 소득 M이 있으면 피엑스랑 X 더하기 피와이랑 Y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효용 극대화되는 엑스와이를 도출해 내시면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어, X 가격과 Y 가격과 M이 여기 예산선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수요함수를 도출하세요라고 하면 요걸 X로 정리하면 되는데 불청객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불청객이죠? 네, 요거 Y요. Y를 제거하면 돼. Y를 어떻게 제거합니까? 여기 효용 극대화되는 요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요. 효용 극대화의 원리를 이용해서 조건을 이용해서 조건으로 y를 제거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제거 후 x로 정리하는 거예요. x로 정리를 하게 되면 그게 바로 x에 대한 수요함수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효용극대화되는 요거는 어떻게 정하는 거죠? 그렇죠. 엠알에스랑 엑스와이가 피와이분의 피엑스랑 같은 겁니다. 엠알에스 어떻게 된다고요? x에 대한 한계 효용과 y에 대한 한계 효용이 되는 것이고, 자, 요거를요, x 가격, y 가격의 비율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요거 어떻게 되죠? 자, 이거 직접 해 보셔야죠. x로 미분하면 효용함수 어떻게 됩니까? 요거요. 네, 그렇죠. x로 미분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효용함수 알파가 밑으로 내려와요. x로 미분하니까. 그리고 a 그대로 쓰면 되겠고, a를 먼저 쓸게요. 그 다음에 알파 x에 그 다음에 하나 빠지죠. 알파 마이너스 일, y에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요. 자, 이해되시죠? 자, 다음에 자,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요. 엠유와이를 한번 볼까요? 엠유와이. 자, 이거는 y로 미분하는 겁니다. 효용함수를 여기 y로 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알파가 앞으로 내려올 겁니다. a는 놔두고요. 일 마이너스 알파가 내려가고 x는 그냥 놔둡니다. 알파, y에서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요. 자, 이거를요, 우리가 이제 P, 엠유와이분의 엠유엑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이게 엠알에스가 되는데 엠알에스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여기 a와 a는 지워지고 여기 보시면 얘는 알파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알파니까 알파 알파 없어져서 x 마이너스 일만 남고 x분의 일 밑으로 내려가죠. 여기는 요거 요거 없어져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없어지니까 y는 분자에 하나만 남게 됩니다. 자, 여기서 따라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엠알에스 엑스와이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x는 분모에 하나 많고 y 이렇게 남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얘랑 뭐가 같다고요? 그렇죠. 피와이분의 피엑스가 같다라는 게 효용 극대화 조건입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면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게 바로 노란 색깔로 칠한 요게 바로 우리가 효용 극대화되는 조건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서 자, x의 보사, 보통 일반적인 수요 함수를 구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y를 예산선 쭉 효용 극대화되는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y를 제거하면 돼요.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y로 이렇게 정리를 해 가지고 이거를 예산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산식에 대입하게 되면 대입해서 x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요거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실제로 해보세요. 아셨죠? 그래서 소득 M 이렇게 있고요. 피엑스, X 이렇게 있고 피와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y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요 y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y로 정리하면 y로 정리하면 요거 알파분의 저 x 넘어가죠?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묶을까요? 그 다음에 피와이분의 피엑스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요거요. 이 복잡해 보이지만 한 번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돼요. 그래서 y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피와이분의 피엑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요거랑 요거 지워져요. 피와이랑 피와이 지워지게 되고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피엑스랑 x가 이렇게 하나로 묶여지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요거 하나로 묶어볼까요? 그러면 여기 일이 생략되고 여기 남아있으니까 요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일이 생략되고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얘가 남고요. 뒤에 묶어서 얘네들 빼줘요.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요까지 따라오셨죠? 이렇게 됩니다. 자, 가로 안에 걸 정리하면 알파분의 일 알파 되니까 알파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따라서 x로 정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x로 정리를 하시게 되면은 우리는 피엑스분의 알파 m 요 값을 구하게 돼요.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x에 대한 수요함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y에 대한 수요함수를 나타낸다라고 하면 요 x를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요, 여기 여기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하지만 여기 x가 있고 여기 효용극대화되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가 다시 또 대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대입을 하시게 되면 y 값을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y 값을 찾아보면은요, 요걸 쭉 정리할게요. 집어넣으면 또 지워져. 피엑스 집어넣으면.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요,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반드시 뭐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요. 소득 M이고 피와이 이렇게 도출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x와 y에 대한 수요 함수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효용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보상수요함수를 도출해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 이 번. 자, 이 번은요, 보상수요함수를 도출하는 거야. 근데 보상수요함수라는 것은 우리가 x에 대한 보상수요함수는 뭐에 대한 함수로 되어 있습니까? 라고 하면 x의 가격과 y의 가격과 효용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아까 우리가 일반적인 마샬의 일반적인 수요함수는 뭐에 대한 함수로 되어 있었죠? x의 가격과 y의 가격과 소득 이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보셔야 됩니까? 라고 하면은 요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죠. 아, 일반적인 수요함수는 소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효용으로 돼 있구나 라는 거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포인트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어떤 걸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가 그걸 좀 보시면요, 작전을 세울게요. 효용 극대화 되는 거를 충족해야 돼. 엠알에스 얘는 피와이분의 피엑스 요거는 그대로 충족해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봤을 때 여기 쭉 보시면 간단한 미니 그림 그리면 X랑 Y가 있고요. 보상수요함수다라고 하면 일정한 효용을 달성을 해주는데 U bar라고 할게요. 그때 들어가는 비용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있을 때 비용이 가장 극소화되는 요거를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구하는 것 중에서 비용 극소화, 지출 극소화를 찾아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효용함수로 나타내는 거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을요 활용을 해 가지고 여기서 얻게 된 x값을 정, 이렇게 어, 나타낸 걸 가지고 y값으로 정리해서 이걸 x 효용함수에 대입을 하게 되면 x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 우리 작전 짜봅시다. y를 어, 구해서 구한 후 효용함수로 표현하는 거니까 제약 조건이 효용함수인 거 우리 이해되시죠? 그래서 효용함수에 대입 이렇게요. 자, 우리 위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위에 보시면 일반적인 수요함수를 했을 때는 여기요 피와이분의 피엑스 요거랑 엠알에스 구한 걸 가지고 어디다 대입했어요? 예산선에 대입했잖아요. 여기 잘 보세요. 예산식에 대입, 제약 조건에 대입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보상수요 곡선이라는 것은 지출극소화를 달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지출을 극소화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근데 제약 조건이 어떤 효용을 달성하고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지출을 극소화하는 음, 지출함수를 할까요? 이렇게 피엑스랑 x 더하기 피와이랑 y 이렇게 되는데 요 일정한 효용을 달성하는데 요 효용이 제약 조건이 돼요. 그래서 여기 y를 구한 다음에 효용에 대입하면 여기 효용이라는 게 요거 제약 조건이죠. 예산선에 대입을 해서 바로 x로 대입한 후 x로 도출하게 되면 x로 정리하면 그게 바로 네, 보상수요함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아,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먼저 체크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요 박스 잘 넣어 둘게요. 요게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먼저 음, 앞에서 봤던 걸 그대로 쓰시면 돼. 여기 y값 있잖아요. y값 요거, 요거 구했잖아요. 요거, 요거를 어떻게 한다? 효용함수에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서 효용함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효용함수는 우리가 앞에서 여기 위에 다시 한번 올라가 보시면 A에다가 X의 알파, Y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니까 여기 나와 있는 Y 값을, Y 값 찾으셨죠? Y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되겠어요. 식이 좀 복잡해 보일 수는 있긴 한데 사실은 잘 보면 그닥 또 복잡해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아셨죠? 네, 그래가지고 요거를요, 음, Y 요거 나타낸 거를 요거, 요걸 여기다 직접 집어넣을게요. 엑스와이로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관심사가 되는 게 효용으로 표현하는 거니까 엑스와이로 표현하는 거죠. 효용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잘 보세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M이 불청객이에요. M이 M을 우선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M 값을 사실은 또 여기다 집어넣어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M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아유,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닌데, 그래서 M을 집어넣어서 Y식을 좀 여기 M을 제거한 엑스와이 관계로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살짝 좀 바꿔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피와이가 되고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된 다음에 M을 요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될 거예요. 그럼 M은 어떻게 돼? M은 여기 잘 되세요. M은 요거 값 요거 정리하시면 알파분의 그 다음에 피엑스랑 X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네요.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요거 그냥 넣을게요. 알파 피엑스 X 요걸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요 같이 그냥 가로로 묶을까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피와이분의 피엑스 돼 있죠? 피와이분의 피엑스 이렇게 돼 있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X 요 값을 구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한 요 y 값을요, 여기에다가 효용함수에 대입을 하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A가 되고 x의 알파가 되고요. 그 y 값 저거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어, 대괄호로 넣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 있고요. 피와이분의 피엑스 이렇게 돼 있고요. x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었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됐습니다. 어우, 식이 복잡하네. 그래서 보통 이거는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보통 시험 문제를 많이 내요. 왜 냅니까? 라고 하면 이러한 지루한 과정을 과연 한번 해보았는가? 예, 그걸 뭐 테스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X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 주시죠. 아셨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요, 양쪽에다 다 배분 법칙으로 다 이렇게 나눠 가지고 그냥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우리의 관심사는 여기 x가 남아 있잖아요. 이거 다 풀어서 정리해 주세요. 그럼 일 마이너스 알파가 있는데 알파가 있으니까 x는 이렇게 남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 보실게요. 그럼 마무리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보상된 수요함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요거요. 어, A는 그냥 남잖아. 여기, 여기만 들어가고요. 그래서 A분의 일, X는 요거 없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A분의 일 이렇게 얘는 그냥 남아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요거 대괄호로 쓸게요. 대괄호로. 그러면 여기요. 알파 일 마이너스 R 여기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알파 이렇게 되고요. 얘를 요걸 이제 소괄호로 이제 할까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 여기 보시면 피아이분의 피엑스 여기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넘어가니까 피엑스분의 피엑스분의 피와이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요거 일 마이너스 알파 전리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를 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모 분자 뒤집어지면서 일 마이너스 알파는 그냥 써놨고, 그 다음 저기 효용함수 있잖아요. 효용함수 U 이렇게 남아있어요. 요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다 쓸까요? U, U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어떻게 할만하십니까? 요게 바로 X에 대한 보상수요 함수를 우리가 구하게 된 것이고요. Y도 마찬가지입니다. Y도 똑같이 한번 구해보세요. 참고로 Y도 한번 구해보시면 어떻게 구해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A분의 일에다가 네, 똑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요 그냥 가로를 이렇게 묶읍시다. 그래서 얘가 알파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피와이분의 피엑스에 그 다음에 알파 이렇게 되고, 효용 U, 그래서 역시 U를 이렇게 되는 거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상수요 함수를 구한 거예요. 어떻게 할만하세요? 네. 그래서 요거 X 나타낸 요거 다시 한번 쓸 테니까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요거요. 잘 기억해 두시고 Y도 좀 잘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으로 한번 가서요. 우리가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는 가격과 소득이 주어진 경우에, 네, 찾으셨죠? 가격과 소득이 주어진 경우에 구한 보통 수요량과 그리고 가격과 효용이 주어진 경우에 구한 보상 수요량이 같다는 것을 위의 효용함수를 가지고 증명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증명하면 될까요? 네, 그쵸. 보상 수요와 보통 수요가 똑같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자, X제 보상 수요량을 다시 한번 우리 보시면 여기다 살짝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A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자꾸 하다 보면 이것도 뭐 암기가 됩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알파, 뭐 형태가 콥-더글라스 형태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근데 뭐 암기하기보다는 우리가 연습하는 과정에 있으니까 직접 연습을 좀 해서 계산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된 거를 요게 바로 보상수요 함수인데, 여기에 효용함수랑 그리고 x랑 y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효용함수 우리 어떻게 되냐면 요 효용함수요.
콥-더글라스 효용함수잖아요. 네, 직접 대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a에다가 콥더글라스니까 x의 알파, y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거를 대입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취지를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요. x값과 y값 그거 이용해 가지고요. 그걸 정리해서 또 대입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떤 걸 할 거냐면 여기요. 피엑스랑 피와이 요거 값을 대입을 할 거예요. 여기 앞에서 구한 값을 일반적인 보통 수요 곡선을 나타낸 결과를 보면 알파에다가 m 피엑스고요. 그 다음 y에다가 그 다음에 피와이, 이거 앞에서 구한 거예요. 지금 공간이 날아가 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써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세 개를 정리하시면 돼요. 세 개를 정리해 가지고 여기다가 대입해서 구하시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쉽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효용함수를 대입하는데 그때 x값은 어떻게 됩니까? x값을 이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요. 어, 이게 참 지겨운 작업이죠. 근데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또 대입을 해서 효용함수를 집어넣고요. 자, 그다음 하나 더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요. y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쭉 해가지고요. 효용함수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대입. 자, 그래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보상수요, 여기 보시면 x에 대한 보상수요량을 구했습니다. 이게 뭐랑 같냐라는 걸 지금 확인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냐면 얘가 계산을 쭉 해봤더니 결국에는 x랑 같더라 라는 것을 도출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 얘기가 그 얘기인 건데 보상수요 곡선 도출한 거 여기 나와 있는 복잡한 식에다가 효용함수를 집어넣어서 x랑 y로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근데 이 효용함수에는 엑스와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여기요, 효용극대화되는 엑스와이 값으로 집어넣어서 전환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서 나타내게 되면 똑같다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식이 복잡한데 한번 될까 한번 모르겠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에 대한 보상수요 함수에다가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a분의 크게 쓸게요. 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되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아셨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피엑스분의 피와이 이렇게 돼 있죠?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 있고, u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u. 어휴, 이게 막대하네요. 그래서 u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된다? a는 그냥 놔두고요. x를 저걸 집어넣어야 된다니까요. x를 적어놓으니까 피엑스분의 알파 M 요거에 대한 알파 이걸 집어넣으시고 y를 이걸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오, 그렇죠. 색깔을 바꿔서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는 피와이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네, 그 다음에 m 이렇게 해서 일 마이너스 알파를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어휴, 이게 뭐 완전히 엄청 복잡한 식이 됐네요. 이거요, 여러분들이 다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반드시. 아셨죠? 이거는 제가 안 할 겁니다. 예, 저도 하다가 괜히 녹화 날릴 수 있으니까 안 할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를 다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것을 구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알파, M 다 지워져요. 여기 보시면 살짝 지워지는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얘랑 막 얘 지워지고 막 다 이렇게 싹싹싹 지워지게 돼서요. 이걸 다 정리하면 이렇게 피엑스 값으로 결국 얻어지게 됩니다. 요 피엑스 값이 뭐라고요? 예, 요 피엑스 값이 바로 우리가 이게 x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상수요와 그리고 보통수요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셨죠? 예, 산으로 가는 복잡한 내용이긴 하지만 요 정도 한번 잘 정리해 주시면 미시에 대한 또 자신감을 얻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